안녕하세요, 엔도입니다. 이제 기온이 거의 삼십 도를 가볍게 넘어서면서 본격적인 여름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여름 휴가 때 다같이 계곡도 가고 여기저기 놀러 많이 다니실 텐데 이럴 때 반바지만큼 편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한여름에 돌려가며 입기 좋은 반바지 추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럼 바로 보러 가시죠. 첫 번째 추천드릴 반바지는 유니클로의 카고쇼트 팬츠입니다. 유니클로는 전 연령층을 아우르며 깔끔한 디자인의 옷을 판매하는 일본의 에스피에이 브랜드예요. 가격 대비 좋은 품질의 옷을 경험할 수 있고 뛰어난 가성비를 보여주기에 세계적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컬러는 오프화이트, 블랙, 카키, 올리브, 데님으로 출시되었는데 저는 매장에서 하나하나 다 입어보고 청량한 데님 컬러가 가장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데님으로 구매를 했어요. 원단은 코튼 팔십사 퍼센트, 폴리에스터 십사 퍼센트가 사용되어서 약간 광택감이 살짝 돌면서 보들보들한 촉감이었고 폴리우레탄 이 퍼센트가 들어가서 적당한 텐션감이 있다 보니 착용 시에 정말 편안하더라고요. 양옆에 들어간 카고 포켓 디테일은 플리츠를 잡아서 입체감을 주고 이 플리츠 덕에 포켓이 늘어나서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챙겨준 점이 만족스러웠습니다. 또한 메인 주머니 포켓도 공간이 널널하고 안감으로 사용된 천의 촉감이 부드러워서 손을 찔러 넣을 때 느낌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주머니에 손을 넣거나 물건을 넣어도 전체적인 실루엣이 크게 무너지지 않는 부분도 개인적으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었습니다. 카고 포켓 플랩과 뒷 포켓 플랩에 금속의 링 타입 스냅을 달아줘서 소지품을 안심하고 보관할 수 있는 점은 좋았지만 스냅이 살짝 찰랑찰랑거리고 여닫는 똑딱이 사운드도 조금 촌스러운 느낌이 드는 게 살짝 아쉬웠어요. 하지만 메인 버튼을 몸판과 같은 컬러의 버튼을 사용하여 캐주얼함을 잘 살렸다는 생각이 들었고 와이케이케이사의 지퍼를 사용하여 지퍼가 걸림없이 부드러운 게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허리에는 스트링을 넣어놔서 개개인의 체형에 맞게 스트링을 묶어 사이즈감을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었어요. 저는 반바지를 고를 때 무릎을 덮는 기장감을 선호해서 보통 기장에 맞게 사이즈를 고르는 편인데 유니클로 카고쇼트 팬츠는 릴렉스 실루엣임에도 기장이 살짝 짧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평소에 유니클로 반바지는 미디움이나 라지를 입는 편인데 이 제품을 엑스라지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핏이 나오다 보니 저는 스트링을 세게 조여 oversizing해서 착용하고 있습니다. 스트링만으로는 조임이 약하지 않을까 고민이라면 벨트고리에 벨트를 착용해서 흘러내림을 방지할 수 있어서 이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양옆에 카고 포켓 디테일이 없는 반바지를 찾으신다면 포터리의 컴포트 데님 쇼츠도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정말 무난한 데님 반바지라 구매 추천까지는 아니지만 허리 밴딩으로 착용감이 편하고 살이 닿는 부분의 원단 촉감이 좋아서 데일리로 캐주얼하게 입기에는 나쁘지 않았어요. 튼튼한 봉제와 부족함 없는 디테일의 카고 팬츠를 좋은 가격으로 경험할 수 있다는 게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한 제품인 것 같아요. 소개해드린 카고 쇼트 팬츠에 관심이 가신다면 시간 내어 유니클로 매장 한번 방문하셔서 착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드릴 반바지는 해브오프듀티의 Bio-Washed Easy Sweat 쇼츠입니다. 해브오프듀티는 제가 코디로도 종종 활용하고 있는 브랜드죠. 기능적인 소재를 일상복에 적용하여 트렌디한 실루엣으로 캐주얼하게 재해석하여 옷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컬러는 빈티지 블랙과 그레이로 출시를 했는데 저는 빈티지 블랙 컬러를 잘 입고 있다가 코디 활용도가 생각보다 높아서 이번에 그레이도 추가로 영입을 했어요. 코튼 구십 퍼센트, 폴리 십 퍼센트의 원단이 사용되어 주름과 구김이 덜하고 살에 닿는 안쪽 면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bio washing 덕분에 겉면을 만져보면 상당히 보들보들하다는 걸 바로 체감할 수 있어요.
허리에 밴드가 삽입되어 있어서 스트링으로 허리에 맞게 사이즈 조절을 간편하게 할 수 있는데 코팅된 듯한 촉감의 스트링에 깔끔한 마감이 느껴지는 철팁까지 확실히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끈 퀄리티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해브오프듀티의 sweat쇼츠가 타 sweat쇼츠랑 차별화가 되는 부분은 뒤에 지퍼 포켓이 들어가 있다는 점인데요. 일반적인 sweat쇼츠는 뚫려있는 포켓으로 되어 있어서 뭘 넣고 다니기가 조금 조심스러운데 이거는 지퍼로 되어 있다 보니 귀중품을 안심하고 넣고 다닐 수 있다는 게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sweat이 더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입고 다니다 보면 아래로 바람이 슝슝 들어와서 생각보다 크게 덥지가 않아요. 저도 실제로 계속 입고 다니면서 덥다고 생각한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나온 만큼 박시한 느낌의 무지티나 비슷한 컬러감의 스트라이프 티와 조합이 상당히 좋았지만 버뮤다 팬츠 마냥 기장이 은근 길어서 실제로 착용해보면 살짝 강배코 핏이 나오는데 무릎선에서 끊기는 기장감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아쉽지만 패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해브오프듀티에서 sweat쇼츠는 처음 발매한 것 같은데 가격이 꽤 괜찮더라고요. 이것저것 쿠폰 먹이고 해서 두 개에 십만 원 조금 넘게 구매한 것 같아서 가격 부담도 그렇게 크지는 않다고 느꼈습니다. 안감 원단도 부들부들하니 좋고 봉제 퀄리티나 부자재 퀄리티도 착한 가격에 비해 정말 좋아서 개인적으로 취향에 맞는다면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제가 소개한 sweat 반바지가 마음에 드셨다면 해브오프듀티 한번 체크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추천드릴 반바지는 홀리선의 키스톤 코지 하프팬츠입니다. 홀리선은 차분한 컬러감으로 편안한 무드의 옷을 전개하는 국내 브랜드고 캐주얼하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이천십오 년 런칭한 이후 남녀 상관없이 큰 사랑을 받고 있어요. 이 제품의 컬러는 차콜, 블랙으로 출시되었는데 저는 차콜 색감이 약간 청록기도 도는 게 오묘한 것 같아 차콜로 골랐습니다. 예전에 편집샵에서 키스톤 긴 바지를 입어봤었는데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하지만 여름 긴 바지가 많아서 바로 구매까지 이어지지는 않았는데 한쪽에만 카고 포켓이 들어간 이런 디자인의 반바지는 많이 없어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원단은 면 육십사 퍼센트, 폴리 삼십육 퍼센트로 살짝 고시감이 느껴지는 시원한 소재라는 느낌을 받았고 자연스럽게 지는 주름들과 바스락한 촉감이 매력적이었어요. 적당한 깊이로 양쪽에 투턱이 잡혀있어서 풍성하게 떨어지는 핏이 이쁘고 약간 드레시하게 펄럭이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감성진 무드도 있었습니다. 허리에 들어가 있는 밴딩으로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하지 않았고 적당한 길이의 스트링과 더블 스냅 버튼은 옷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안정되게 잘 고정해줬어요. 그리고 전 시즌에 비해 업그레이드된 지퍼는 여다듬이 걸림없이 부드러워서 만족스러웠습니다. 포켓을 살펴보면 한쪽은 플랩 형태의 카고 포켓이고 다른 한쪽은 단추 형태의 입체감 있는 포켓 디자인인데 깊이감이 깊어서 부피가 큰 아이템도 무난하게 수납을 할 수 있었어요. 또한 카고 포켓은 내부에 칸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서 물품의 사이즈에 따라 다양하게 수납이 가능하고 쉽게 해질 수 있는 부분에는 덧박음질의 바텍 처리를 해줬습니다. 포켓의 플랩 덮개 안쪽에는 해가 뜨고 지는 수평선을 표현한 홀리선의 심볼 로고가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서 만족스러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더블 tabs를 제외하고는 옷에 로고 탭이 붙어있으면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편인데 홀리선의 로고 배치를 보면 디렉터분이 히든 형태로 신경 써서 잘 넣으시는 것 같습니다. 널널한 톤과 무릎을 이쁘게 덮어주는 여유있는 기장감으로 다리가 두꺼운 사람이 입어도 슬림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실루엣이라 체격이 있는 사람에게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저는 시간이 있을 때 종종 연남동 매장에 방문해서 홀리선의 제품들을 구경하는 편인데 가서 옷들을 살펴볼 때마다 디자인적인 부분은 우아할 정도로 특이한 건 아니지만 봉제라든가 기본적인 디테일들은 깔끔 그 자체라 퀄리티적인 부분은 크게 걱정 없이 구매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바지임에도 가격이 좀 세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로 만져보고 착용해보면 가격값은 충분히 하는 반바지라고 느끼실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추천해드린 홀리선의 반바지에 관심이 가신다면 시간 내에 홀리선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제가 구매하고 나서 정말 만족하고 있는 반바지를 몇 개 추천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피부가 너무 하얘서 반바지를 즐겨 입지는 않는 편인데 입어버릇하니까 손이 정말 자주 가는 게 반바지인 것 같아요. 요즘 날씨가 좀 심각하게 더워서 최근에는 반바지만 입고 있을 정도로 너무 시원하고 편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계속해서 여름옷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